메이크슈어라는 혁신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 인턴 이진주입니다. 장애인 맞춤복을 제작하고 있는 혁신기업입니다. 장애인 고객들을 위해서 패턴 개발과 그에 따른 제작 일을 하고 있습니다. 패션 전공자로서 장애인들에게 필요한 옷이 무엇일까라고 계속 생각을 쭉 해왔고 바로 망설임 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 개개인들마다 생활 습관이 다르세요. 이제 휠체어에 앉아서 생활하시기 때문에 자켓을 제작을 할 때에도 side seam에 지퍼를 달아서 활동지원사분들이 입고 벗겨주기가 편한 그런 식으로 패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수선할 것도 없고 자기 신체에 맞게 딱 나오니까 너무 편해하세요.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이 하나파워온 혁신기업 인턴십을 통해서 한 개개인에게 필요한 옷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가장 큰 매력을 느꼈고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옷을 만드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